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아브랜딩입니다. 오늘은요, 어떻게 하면 AI에 내 웹사이트가 인용되도록 할 수 있을지, 이런 걸 우리가 GEO라고 부른다고 이전 영상에서 배운 적이 있었는데요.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컨텐츠를 특히 제작을 해야 AI에게 더 잘 인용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을 좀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, 제가 중간에 다른 영상들에서는 잘 얘기하지 않는 꿀팁을 한 가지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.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GEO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전문가들의 주장이 많이 있는데요. 이 전문가들이 주로 인용하는 논문이 하나 있어요. 이거는 이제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발표한 GEO라는 논문인데요. 논문 제목 자체가 GEO예요. 아마 GEO라는 말 자체가 이 논문에서 처음 시작된 걸로 보여지는데요. GenerativeEngine Optimization, 그러니까 생성형 엔진에 최적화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프린스턴 대학에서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이 논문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. 이걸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제작했을 때 좀 더 AI에게 인용이 잘 되었었는지 이들이 한 실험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논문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별로 길지는 않은데 여러분 느끼시겠지만 딱 보기에도 너무 읽고 싶지 않게 생겼기 때문에 이 논문을 제가 ChatGPT한테 읽게 해서 번역을 시켜서 어떤 부분이 좀 중요한지를 정리를 미리 해뒀습니다. 네, 그걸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 논문에서는요, GEO가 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GEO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생성형 엔진, 즉 ChatGPT나 뭐 Perplexity 아니면 제미나이 같은 이 생성형 엔진에 어떻게 하면 내 컨텐츠가 더 잘 인용되도록 내 컨텐츠를 optimization, 최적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방법론적인 부분을 연구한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논문에서는 이미지만 가지고 좀 설명을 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 사진은요, 우리가 GEO를 할 때와 하지 않을 때에 어떤 식으로 결과가 달라질지를 좀 보여주는 건데요. 저희가 피자 가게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운영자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GEO의 목표는 나는 피자 가게 사장, 피자 가게 웹사이트를 더 AI에게 잘 인용되게 할 거야 라고 목표를 세운 거고, 그거에 맞춰 GEO를 해본 거예요. GEO를 하기 전에는 이 AI 답변이 어떤 식이었냐면요. 어떤 사람이 뉴욕에서 할 일은 뭐야? 라고 물어봤을 때 이 답변에서 오후에는 센트럴파크에 갔다가 자유여신상을 봤다가 그리고 뉴욕 스타일의 피자를 먹어봐 이렇게 답변을 했다면, GEO를 한 이후에는요, 어떤 사람이 마찬가지로 뉴욕에서 할 만한 게 뭐야? 라고 물어봤을 때 일단 시티 투어를 시작하기 전에 뉴욕 스타일의 피자를 먼저 먹어봐, 그렇게 하고 센트럴파크에 갔다가 자유여신상을 보러 가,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로 내 피자 사이트를 인용할 수 있게끔 하도록 바뀐다는 거죠. 그럼 검색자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이 피자 가게 웹사이트에 노출이 될 거고, 이거는 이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효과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 GEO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지금 중요성을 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GEO를 통해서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건 알았어요. 자, 그러면 AI가 어떤 식으로 도대체 지금 굴러가고 있는지를 이해하면요, 이 GEO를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. GE, Generative Engine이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면요. 어떤 사람이 query, 검색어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. 검색어를 입력을 하면 reformulate 하는 모델이 돌아가요. 이 질문자가 질문한 이 query를 갖다가 재형성을 하는 거예요. 다른 질문으로 바꿔서 이 AI가요, 여러 개의 다른 query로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이 query들을 검색 엔진에다가 다시 구글이나 뭐 빙 이런 검색 엔진에 다시 검색을 하는 거예요. 그럼 그거에 대한 결과값이 이렇게 여러 개가 있겠죠. 여기서 query가 여러 개로 바뀌었으니까요. 그럼 이 결과값을 다시 요약을 해요, 이 AI가. 그럼 이 요약을 한 걸 가지고 다시 답변 모델로 보내주고 이 답변 모델이 답변을 하게 된 시스템인 거죠. 그러니까 사용자는 한 개의 질문만 했을 뿐인데 AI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개의 질문으로 그걸 바꿔서 검색 엔진에다 다시 검색을 하고 그 검색 결과를 요약을 해서 우리에게 답변을 해준다는 거죠. 여기서 우리는 궁금증이 생겨야 돼요. 그럼 내가 어떤 검색을 했을 때 얘네들이 이 검색어를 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막 바꿔가지고 여러 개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개로 바꿔서 다시 검색 엔진에 질문한다고 했는데 이 질문이 뭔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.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했어요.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궁금증을 가지고 질문 AI에게 했을 때 AI는 그럼 어떤 검색어를 검색 엔진에 해가지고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알아야 내가 그 검색 결과에 웹사이트를 노출시켜야 AI에게 결국엔 인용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AI가 이 검색자의 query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질문을 변형을 해서 다시 질문하게 되는지 이 과정이 굉장히 궁금했는데요. 이걸 알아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이 부분을 아마 알려주는 영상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보세요. ChatGPT에 들어가셔서요. 뭐 F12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네트워크를 들어가세요. 네, 그렇게 하고 여기 이제 아마 이게 없으실 건데 이렇게 돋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find라는 이 search 부분에 find라는 부분이 보이는데요. 여기에 이제 search underbar 그 다음에 model queries라고 검색을 해보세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. 왜냐면 아무것도 검색 안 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 검색 결과에 한번 물어볼게요. 냉장고 추천해줘. 그런데 ChatGPT가 이제 이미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서 먼저 냉장고 추천해 줄 수 있는 것들을 가져오거든요. 근데 저희가 궁금한 건 얘가 웹 검색할 때 어떻게 검색하는지를 궁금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추천해줘. 웹 검색해서 라고 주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웹을 찾아보면서 네, 이렇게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새로 고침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요. 얘가 지금 이 답변을 하면서 어떤 검색을 했는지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를 한번 볼게요.
네, 첫 번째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코드가 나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queries가 나와 있죠. 그럼 이걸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어떻게 알 수가 있지? 왜냐면 막 외계어처럼 돼 있잖아. 영어로 돼 있는 부분도 있지만. 자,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서 다시 ChatGPT한테 주고요. 유니코드와 이제 영어가 섞여 있는 건데 위 한국어로 표기해줘 라고 검색해 볼게요. 네, 첫 번째로 이제 얘기했던 거는 냉장고 추천 2026 한국이라고 검색을 했었대요, 얘가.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영어로 Best Refrigerators to buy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얘가 어떤 검색을 해서 이런 답변을 줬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웹 검색해서 그래서 한국에서 유행하는 노래 추천해줘. 지금 한국에서 라고 해볼게요. 이런 답변을 지금 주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면 얘가 어떤 검색을 했는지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. 그래서 이 query들을 이렇게 긁어서 위 유니코드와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써줘. 네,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대요. 첫 번째는 지금 한국에서 유행한 노래 차트 K-팝 인기곡 2025, 2026 이런 검색어를 ChatGPT가 했대요. 두 번째는 영어로 현재 코리안 송에서 유명한 거 2025년에 차트 보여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대요. 자, 이렇게 하면 ChatGPT가 우리가 어떤 검색을 할 때 어떻게 검색을 하는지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이 검색어에 내 컨텐츠가 노출이 되었을 때 좀 더 인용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. 이런 부분을 참고해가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컨텐츠를 좀 제작을 해야 되는지 그 타겟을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 부분 좀 잘 기억해 두셨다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GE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알아봤어요. 자, 그러면 네, 이런 내용이 있고 막 공식이 있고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해서 결국에는 결론을 얻었다라는 게 이 논문의 내용입니다. 이 논문의 내용을 제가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. 결론이 뭐냐면요. 이 논문에서 생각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컸던 세 가지 기법이 있대요. 그래서 실험 결과 아래 세 가지 방법이 위치 조정 단어수 지표에서 30에서 40% 상대적 개선을 달성해서 가장 우수한 성과를 보였대요. 가장 우수한 성과를 그냥 보였다는 거예요. 첫 번째는요, 출처를 인용하는 거예요. 웹사이트 컨텐츠에 신뢰할 수 있는 외부 출처의 인용을 포함하는 방식인 거예요. 여러분이 그러니까 컨텐츠를 작성하실 때요, 외부 출처를 인용이라는 블럭을 이용해서 인용을 꼭 써주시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컨텐츠가 나만의 주장이 아니라 어디서 인용을 해왔는지를 그 출처를 밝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. GEO에서. 두 번째는요, 인용구를 추가하라는 거죠.
인용구는 우리가 인용 출처를 아까 밝혔어요. 이 사이트에서 이 논문을 가져왔어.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있고 우리가 이제 컨텐츠를 발행할 때 그 내부에 이 논문에서 이런 문구를 가져왔어요 라고 하면 출처 링크를 다는 것뿐만 아니라 인용구 따옴표 문구 있죠. 우리 블록. 그 인용구를 직접적으로 삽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. 이건 특히 퍼플렉시티에서 이제 테스트를 했을 때 뭐 22%의 성능 향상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세 번째는요. 통계를 추가하는 거예요. 막연하게 그냥 줄글로 막 설명하는 게 아니라 정량적인 수치를 갖다 대거나 아니면 통계 데이터를 포함한 컨텐츠를 AI가 훨씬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죠. 이거는 심지어 37%의 개선 효과를 보여주기도 했대요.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. 출처를 인용하는 링크를 달 것, 그리고 내가 따온 말은 인용구에다 일부러 넣어서 인용구를 추가를 꼭 하시는 게 좋고요. 통계를 낼 수 있으면 통계를 꼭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표현 방식이나 스타일은 어떻게 바꿔야 AI가 더 좋아할지도 실험을 했는데요. 유창성과 가독성을 개선했더니 15%에서 30%의 노출도 상승이 있었대요. 그러니까 문장을 좀 매끄럽게 다듬고 이해하기 쉽게 작성하는 게 중요한 거죠. 이런 거는 이제 너무 좀 추상적이라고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문장은 최대한 짧게, 그리고 결론은 문단의 윗부분에, 그리고 우리는 한국어로 작성을 할 거니까 뭐 맞춤법 같은 것들을 제대로 점검을 해서 문장을 매끄럽게 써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 내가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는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져다 쓰시거나 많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추상적일 수 있는데 저만의 노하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. 여러분들이 개념어를 좀 많이 쓰시는 게 좋아요. 개념어라는 건 별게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여러분, 책을 많이 읽는 것은요, 나에게 더 성장을 가져다 주고 나의 발전을 돕습니다. 이런 문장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이런 문장을 이렇게 길게 쓰는 게 아니라 개념어를 통해서 여러분, 독서는 자기 개발에 용이합니다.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독서, 자기 개발이란 이런 개념어들을 최대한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건 좀 간단한 예시였는데 이렇게 특히나 어떤 업계에서 쓰는 전문적인 용어가 있다면 그 전문적인 용어를 넣어주시는 게 더 좋고요. 이건 저만의 팁입니다. 반면에 좀 효과가 없었던 방법도 이 논문에서 발표를 했는데요. Keyword stuffing. 키워드를 무조건 막 넣는 삽입하는 방법이에요. 단순히 그냥 키워드를 막 때려 넣는 거는요. 이제는 생성형 엔진에서는 개선 효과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성능이 10% 하락했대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는 맥북 수리 기사라는 그런 키워드에 상위 노출 되고 싶어 라고 해서 맥북 수리기사, 맥북 수리기사 계속 이걸 넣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냥 자연스럽게 유창성과 전문성을 드러내는 게 이 검색 엔진과 또 이렇게 ChatGPT 같은 AI 엔진에 훨씬 더 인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말투, 뭐 했습니다, 했어요, 뭐 써야 될까요? 아니면 뭐 좀 전문성이 보이는 말투로 써야 될까요? 이런 걸 고민을 은근 하시는데 말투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GEO에 대해서 조금 다시 알아봤는데요. 오늘의 GEO는 뭐 schema markup 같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컨텐츠를 제작하는 컨텐츠 제작자 입장에서 어떤 컨텐츠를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야 AI 노출에 더 유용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. 오늘 제가 설명드린 부분 사실 몇 가지 항목이 안 되지만요. 이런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실제 컨텐츠 작성하실 때 적용을 하셔서 AI에 인용되는 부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뭐 컨설팅이나 대행하시는 업체분들은 이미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잘 빌딩을 하고 계시고 실제로 제가 느꼈을 때도 성과가 굉장히 좋게 빠르게 나타나고 있으니까요. 이렇게 전문가들이 진행한 이 연구 결과를 좀 믿고 한번 오늘부터라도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 영상이 새해 첫 영상이 될 텐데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